자, 이렇게 날씨가 더운 날씨에 불구하시고, 자, 이렇게 하이웨이 클럽 오목천점에 오신 고객분들에게 자, 진심으로 진심으로 자, 감사 인사드리면서, 자, 오늘 하이 천막코너에서는요, 오늘 복숭아, 오늘 복숭아가 오늘 행사하는 가격으로 한번 마음껏 행복한 가격으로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단단한 복숭아 오늘 아홉 개 구천구백 원에 지금부터 저렴하게 저렴하게 알뜰하게 자 드리는 상품이기 때문에 자, 지금 망설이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단단한 복숭아, 일명 아사기 복숭아라고 하죠. 자, 오늘 복숭아는요, 경북 영천에서 올라왔으며 오늘 한 철에만 그냥 드실 수 있는 복숭아이기 때문에 자, 오늘 단단하면서도 가격 자체가 자, 씹을 맛이 좋으며 자, 씹을수록 당도가 올라옵니다. 자, 그토록 당도가 최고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자, 지금 가격도요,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 행복한 가격으로 지금 다 아홉 개 구천구백 원씩, 자, 아홉 개 구천구백 원에 지금 행사하는 가격. 자, 어디 가서는 이 가격으로 절대 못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저렴할 때 꼭 사시고요. 자, 내내 옆에 보시면요, 자, 시식코너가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시면서도요, 한번 드셔보세요. 자, 가즙이, 자, 가즙이 너무너무 당도가 있기 때문에 자, 맛있는 아사기 복숭아를 아홉 개에 구천구백 원씩, 아홉 개에 자, 구천구백 원에 자, 한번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아사기 복숭아 옆에 내려보시면요, 오늘 햇살의 복숭아, 오늘 박스. 자, 고객님도 아시겠지만 햇살의 복숭아는요, 가격대가 너무너무 비싼 복숭아입니다. 자, 그토록 당도, 자, 그토록 당도가 자, 과즙이 많기 때문에 자, 오늘 비싼 복숭아지만요, 이렇게 오늘 자, 저희 하이웨이 자, 클럽 오는 분들에서는요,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잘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햇살의 복숭아, 자, 십오 내에서 십팔 일짜리죠? 자, 오늘 만 오천구백 원에, 자, 단돈, 자, 만 오천구백 원씩, 자, 만 오천구백 원에, 자, 지금 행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정상 가격 만 구천구백 원에, 자, 드려, 드리고 있는 햇살의 복숭아에, 자, 지금 단돈 만 오천구백 원씩 드려보고요. 또 십사 회, 자, 사이즈가 큰 거를 원하시는 고객분들은요, 자, 십사 회짜리를, 자, 이만 육천구백 원짜리를 만 구천구백 원씩, 자, 만 구천구백 원에 오늘 햇살 복숭아, 자, 지금부터 햇살 복숭아를, 자, 보시면 만 구천구백 원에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햇살 복숭아, 자, 맞은편에 보시면요, 자, 오늘 충주 명품, 오늘 고랑도 복숭아입니다. 오늘 보시면 사이즈도요, 이거는 십이 내까지 있고요. 자, 오늘 햇살의 복숭아가 버금가는 충주 명품 고랑도 복숭아이기 때문에 자, 사이즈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사이즈 큰 거를 원하신 고객분들은요, 자, 지금 충주 명품 고랑도 복숭아를 자, 구매하시면 딱 좋고요. 자, 이것도 한정 물량이기 때문에 자, 물량이 필요하신, 더 많이 필요하신 고객분들도요, 없으면 없기 때문에 자, 지금 필요하실 때, 자, 지금 필요하실 때, 자, 꼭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객분들 중에서 오늘 물렁한 복숭아를 싫어하신 고객분들은요, 오늘 단단한 복숭아, 자, 옆에 보시면 단단한 복숭아도요, 자, 오늘 십사 회짜리를 자, 지금부터 단독, 자, 만 구천구백 원에. 자, 오늘 이만 이천구백 원짜리인데, 자, 단독 만 구천구백 원에, 자, 만 구천구백 원에, 지금부터 저렴할 때, 저렴할 때, 알뜰할 때 행복한 가격으로 자, 드려볼 테니까요. 많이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 감사드립니다.